이번 주 조지아와 주변국에서 있었던 일 말씀드리겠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전운이 감돌면서 이 지역 관심이 아주 뜨거워졌죠. 조지아, 폴란드 그리고 이탈리아 역시 우크라이나에 연대를 표명했습니다. 이탈리아 외무부 장관은 나토가 조지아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문호 개방 정책에 대한 약속을 어길 수 없다고 말했는데요. 이천팔 년 부쿠레슈티 정상회담 선언에서 이 미래의 동맹에 가입하려는 조지아와 우크라이나의 시도를 지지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나토 가입을 미래의 동맹이라고 표현한 것이 좀 인상적이죠. 우크라이나가 독일의 러시아 침공 방어를 위한 무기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사관이 독일 정부에 서한을 전달하면서 현재 안보 상황이 극도로 긴장되어 있고 러시아의 침공 위협이 높아지는 가운데 빠른 답변을 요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독일의 중거리 대공미사일, 휴대용 지공, 지대공 미사일, 대드론 소총, 전자 추적 시스템, 야시경, 감시카메라, 탄약 지원을 요구했습니다. 독일은 다른 나토 회원국들과 달리 우크라이나의 무기 지원을 거부해 왔는데요. 독일은 무기 지원보다는 대화를 통한 사태 해결을 선호한다고 강조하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제재를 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친서방 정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프랑스 대통령이 양국 간 협력 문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번 합의문에는 국방 분야, 철도 및 운송 협력, 인프라 등 다양한 분야의 협력을 약속했는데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를 방문하며 양국을 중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이월 칠일 러시아 모스크바를 방문해서 푸틴 대통령과 회담을 했는데요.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제 유가가 급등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계속 긴장되고 있는 상황이죠. 유가 배럴당 백이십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미국 투자은행 제이피 모건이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십사만 삼천팔백오십육 원에 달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는데요. 러시아는 세계에서 석유와 천연가스를 각각 두 번째로 많이 생산하는 국가로 러시아의 석유, 천연가스 수출 감소는 국제시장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씨엔엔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발발하면 해당 지역 내 유럽을 연결하는 에너지 인프라가 손상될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에 경제 제재를 하는 경우 러시아가 석유와 천연가스 수출을 제한하면서 무기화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조지아 의원들이 이유에 남오세티아 지역을 츠한발리 지역으로 이름을 바꿔서 얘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남오세티아는 러시아에 점령된 조지아의 중부 일부 지역인데요. 남오세티아라는 용어 대신 츠힌발리라고 얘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남오세티아라는 용어가 조지아 헌법에 인정되지 않고 있으며 스탈린주의적 용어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유 또는 우리와 파트너로 맺고 있는 국가들이 이렇게 용어를 사용할 경우 유쾌하지 않다, 이렇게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미 국무부가 주베, 주 벨라루스 대사관에 근무 중인 직원 가족들을 출국 명령했습니다. 국무부는 벨라루스와 국경을 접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면서 대사관 직원 가족들을 출국할 것을 명령했는데요. 주 유엔 미국 대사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임박했다고 경고했습니다. 러시아 병력 칠십 퍼센트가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에 배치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미국 관료들이 러시아가 전체 군 병력과 화력의 칠십 퍼센트를 우크라이나와 접경 지역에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앞으로 이 지역이 어떻게 될지 요즘에 정말 우크라이나, 조지아, 러시아 이렇게만 쳐도 유튜브에 엄청난 뉴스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 관심 갖고 지켜볼 곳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